아, 안녕. 내가 다른 주제로 나올 줄은 몰랐네. 오늘은 이 망할 놈이 그래니 유튜버 월드컵을 한다는데 그것을 좀 지켜봐야겠어. 벌써부터 자기 고를 게 다 보인다. 하여튼 왜 여기까지 불러서 일을 시키는 건데? 난 쉬고 싶었다고. 애초에 분석 영상에서만 나오게 할 것이지 고생을 시키네. 여기선 목소리도 안 울리잖아. 빨리 분석 영상 다 만들고 나 좀 내버려둬. 너도 목소리 공개나 빨리 해 이 자식아. 야이 미친놈아. 그냥 내키는 대로 해 이 자식아. 어차피 영상에서만 눈치 보면서 하고 사석에선 너만 광크라는 거 알아. 구독자 순으로 고르는 거 추하다. 원래 너 고를 거였잖아. 체면 챙기지 마라. 아니, 왜 건너뛰냐? 또 지 골랐겠지. 안 봐도 뻔해.
넌 못 지나간다.
아니, 작작 자르라고. 아니 뭔 개소리야. 그래니 모발 핥아먹는 소리하고 있네. 이 정도면 유튜버 월드컵이 아니라 거의 양심 테스트네. 너한테만 즐겁고 이득이겠지 이놈아.